이북도민 청년연합회 소식입니다.
대표회장님, 자문위원님, 청년 회원님께 감사 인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북도민 청년연합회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이북 오도청 평화강당에서 제삼십육 회 정기총회 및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대표의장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오늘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하여 소지하신 휴대폰 및 전자기기의 전원을 잠시 꺼주시거나 매너 모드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제삼십육 회 정기총회 일부 의안심의에 들어가겠습니다.
임장원 사무총장의 성원 보고를 시작으로 의안 심의와 결산 승인의 건, 예산 승인의 건 등 감사 보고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안 승인과
제삼십육 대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회장을 이성우 신임 대표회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제삼십육 대 대표의장 및 감사 두 명을 인준하고 본격적인 출범을 알렸습니다.
지금부터 제삼십육 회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이 부 순서인 정기총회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식순에 따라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 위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대여 경례!
이어 황선규 사무총장의 사회로 진행된 이 부 행사에서는 김지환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 정경조 이북 오도위원장 등의 내빈과 역대 대표의장과 공동의장 및 청년회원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대표의장 이취임식을 거행했습니다.
바로 내 외빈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고 청년 회원님들은 잠시 그 자리에 서 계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청년 헌장 낭독이 있겠습니다.
이북도민 청년헌장. 우리는 북한 땅에 생을 받아 어버이들이 자유를 선택한 슬기로움과 사선을 넘어온 결연한 용기를 한없이 존경하는 월남 후예들이다. 아득한 옛날 요동광야를 쩌렁쩌렁 울려댄 고구려의 기상과 삭풍설한에도 거칠 것 없이 육진을 개척한 서북인의 패기와 항일구국의 횃불을 높이 쳐든 광복지사들의 숭고한 의지는 오늘도 우리들의 심장에서 고동치고 있다.
선현들이 끼쳐준 거룩한 유훈에서 삶의 가치를 터득하고 어버이들이 피땀 흘려 이룩한 민주대한의 번영탑에서 내일의 지표를 읽는 우리들은 민족사의 정통성을 굳게 이어가야 할 시대적 사명이 부과되어 있음을 깨닫는다. 더욱이 이데올로기의 동서 대결에서 자유민주주의의 승리가 확인된 오늘날 우리의 조국, 조국만이 분단시대의 화석으로 남아 세계사 진운에서 태영하는 것을 우리는 결코 방임할 수 없다. 이에 우리는 지혜를 갈고 덕을 쌓아 경로화친하는 민주사회의 수범이 되고 정과 의로 뭉쳐 형제자매가 되어, 되며 조국 통일 장정의 동지가 됨으로써 월남 후회의 역사적 사명을 충실히 구현할 것을 엄숙히 다짐한다. 이북도민 도민 청년연합회.
청년회원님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북도민 청년원장 낭독에 이어 김민근 제삼십사 대 대표의장은 내빈 소개를 했습니다.
다음은 박지상 전임 대표회장님의 이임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한 해를 돌아보니 큰 사고 없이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은 청년 회원들과 비롯해 여기 계신 선후배님, 또한 저와 일 년 동안 동고동락해 주신 공동의장님, 사무총장님 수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 드립니다.
박지상 전임 대표의장은 이임사에서 큰 사고 없이 임기를 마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 청년 회원분들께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실향민 후손인 우리 청년 세대들이 노력하지 않으면 아마 남북 통일이라는 미래는 사라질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우리는 통일을 왜 해야 하는지 분명한 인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덧붙이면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 푸른 뱀의 기운을 받아 이북도민 청년연합회가 더욱 화합과 희망이 넘치고 발전되는 청년회를 만들어 가자고 했습니다.
청년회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애쓰셨습니다. 앞으로 수고해 주실 이성호 신임 대표회장을 비롯해 임원 여러분께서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며 더 화합하고 더 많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봄 햇살처럼 따뜻한 감동이 가득한 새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지상 전임 대표회장님께서는 잠시 단상에 머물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북도민 청년연합회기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이성우 신임 대표회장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북도민 청년회기 입장. 예. 모두 일어서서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성우 신임 대표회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 김지환 회장님, 이북오도위원회 정경조 위원장님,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이상철 초대 대표회장님, 평안북도 중앙도민회 윤동진 회장님, 그리고 역대 선대 회장님, 그리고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을 존경합니다. 저는 실향민의 삼 세입니다. 어린 스무 살부터 이곳에서 청년회원으로 시작해서 삼십 년의 시간을 보내 지금의 이 자리에 있습니다. 유독 애향심이라고 하는 것이 제 마음속의 자리가 일찍 잡혀서인지 이곳을 더 열심히 다녔던 것 같습니다.
이성우 제삼십육 대 신임 대표의장은 취임사에서 애향을 하기 위한 실천은 안보와 참여라고 강조하고 도민사회 엠지세대들에게 애향과 안보를 알려주고 참여의 공감을 형성하여 희망과 미래가 있는 이북도민 청년사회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피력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실향민의 선대 어르신들께서 왜 자유를 찾았고 후손들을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 알아야 합니다. 다음 세대들에게 애향과 안보를 알려주고 참여의 공감을 형성하여 이북도민 청년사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희들이 만들어가는 환경에 격려와 칭찬을 아끼지 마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고 했습니다. 긍정과 아름다운 말만 하고 살아도 시간이 부족한 인생입니다. 당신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우리와 생각이 다른 것입니다. 좀 더 들어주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안아주면 거기서 발휘되는 선한 영향력이 세상을 바꾸는 기적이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구호의 수건이 있습니다. 이걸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나눠드린 문구는 저희 청년연합사회가 앞으로 제대로 알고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한 번쯤 여러분과 함께 외쳐보고 싶어서 또 저희의 마음을 담아 준비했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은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북도민 사랑합니다. 이북도민 사랑합니다. 이북도민 청년 하나로. 이북도민 청년 하나로. 애향, 애향. 사랑, 사랑. 하나. 하나. 네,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끝으로 역대 대표회장님 소개와 청년연합회 사업계획 제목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시고 더욱 청년연합회가 한 힘이 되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칭찬해 주십시오. 격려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예, 영상을 직접 제작한 이성우 신임 대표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지난 한 해 재임하면서 이북도민 청년연합회의 발전과 화합을 위해 수고해주신 청년 회원님들께 감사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감사패 제삼십오 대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대표회장 박지상. 귀하는 평소 투철한 국가관과 사명감을 갖고 삼십오 대 대표회장으로 이북도민 청년연합회의 발전과 화합에 솔선수범으로 헌신하여 왔으며 조국의 평화통일 의지 확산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삼십육 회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정기총회를 맞이하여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제삼십육 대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대표회장 이성, 이성우 부상으로 기념품을 함께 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패 제삼십오 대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사무총장 임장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패 제삼십오 대 황해도 공동의장 이경춘. 귀하는 평소 투철한 국가관과 사명감을 갖고 이북도민 청년연합회의 발전과 화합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제삼십육 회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정기총회를 맞이하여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제삼십육 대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대표회장 이성우. 부상으로 기념품을 함께 드립니다.
감사패 제삼십오 대 미수복 강원도 공동의장 당현국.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패 제삼십오 대 평안도 공동의장 전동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오늘 감사패를 수상하신 분들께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수상자 단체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감사패 전달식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본 정기총회 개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미수복 강원도 중앙도민회장이시며 사단법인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 김지환 연합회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평안북도 윤동진 회장님, 경기도 장만순 회장님, 또한 또 오늘 반가운 우리 얼굴 오셨습니다. 전 이산가족 위원장님을 지내시고 초대 우리 청년회장을 지내신 이상철 우리 회장님이 건강한 모습으로 저희 앞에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특히 올해 이북 오도위원회를 이끌며 도정 업무를 총괄하시는 우리 정경조 이북 오도위원장 크게 환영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실향민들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이 중심이 되어 활동하는 이북도민 청년연합회가 정기총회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김지환 미수복 강원특별자치도 중앙도민회 회장 겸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은 격려사에서 다사다난했던 지난 한 해 국내 경기 침체와 정치 불안으로 북한은 우리의 국론이 분열되기를 획책하고 있는 현실에 북의 고향을 두고 온 우리 실향민들은 온 국민이 더욱 단합하고 하나로 힘을 합쳐야 할 때라고 말하며 아울러 한반도의 자유민주통일이 오는 그날까지 투철하고 튼튼한 안보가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모든 건강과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소망인 성큼 청년 회원 여러분, 지난해
또한 올해에는 후계세대 육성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 이, 삼, 사 세대들이 도민사회의 주역으로 활약할 수 있도록 기틀을 마련하는 한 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너무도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삼 년여의 새 청년 여러분들의 가정의 평화와 행복이 넘쳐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격려의 말씀해 주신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 김지환 연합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평안남도 지사이시며 이북오도위원회 위원장이신 정경조 위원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삼십육 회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정기총회를 축하드리고 또 대표의장님의 이취임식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그동안 수고하셨던 박지상 회장님과 새로 취임하시는 이상우 회장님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정경조 평남도지사 겸 이북 오도 위원장은 축사에서 자식이 잘 되었을 때 그 집안이 융성해지듯 우리 이북도민 사회도 삼, 사 세대들이 잘 됐을 때 그 이 세들도 떳떳하고 보람을 느낀다고 말하며 도민사회 지도자급 이 세 어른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지원해 청년회가 더욱 화합되고 단결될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 말했습니다.
존중했고 새로 취임사 정말 만한 애향 대한 감사.
또한 조만식 선생님의 좌우명인 기인위보, 사자성어에서 귀한 인재들을 인으로 끌어안아 보배로 삼아야 한다는 뜻을 말하며 우리 청년 인재들을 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모셨을 때 비로소 훌륭한 자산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 이북도민 사회에는 누구나 애향과 참여와 통일을 얘기합니다. 자리 들어오면서 사람보다 가언이 많고 사람이 적음에 대해서 늘 속상해요.
그래서 그 인재는 잘난 사람이 아니고 이 시대의 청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 청년들을 귀하게 대접했을 때 비로소 그 조직은 잘 된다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차 대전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것 또한 연합군이었다고 하면서 우리 청년회도 도별 청년회 활동도 중요하지만 각도 청년회가 연합하고 단결해야 더욱 강한 세력과 힘을 가질 수 있고 국민으로부터 인정받고 관심받는 도민사회가 될 것이라면서 오도 위원장 또한 다양한 지원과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청년 여러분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합회 청년 회장님의 유치임하시는 여러분, 오랜 세월을 이어왔던 도민사회에 많은 조직들이 있습니다만 더 발전되고 더 빛나고 우리 사회가 우리 국민 속에서 이북 도민사회가 더 영향력을 하려 그러면 청년들의 힘을 몰아줘야 됩니다. 그런 시점이 오늘이 되길 바라면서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힘냅시다.
축사를 해주신 이북오도위원회 정경조 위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제일 대 대표회장을 역임하신 이상철 전 대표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도 차가운데 이 자리에 참석하신 청년 회원 여러분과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 주신 이북도민연합회 김지환 회장님과 이북오도위원회 정경조 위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삼십육 차 정기총회를 맞이하여 지난해 대표회장으로서 본회를 이끌어오신 박지상 회장님께 그동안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칠도 청년회장님께도 치하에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 취임하는 이성우 대표 의장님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특히 이상철 초대 대표의장은 대표의장 재임 중에 이북도민 청년 헌장과 이북도민 청년의 날 제정을 비롯해 향토 재건단 창단과 백두산 망향제를 개최하는 등의 업적을 이뤄냈다고 말하고 근년에 제안한 이북도민 청년 헌장탑이 하루속히 건립되기를 희망하며 청년 회원들은 형제애로 화합하고 뭉쳐서 역사적 사명을 구현해 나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저는 오늘 제삼십육 회 정기총회를 맞이하며 잠시 도민연합회가 창립하던 때를 회고해봅니다. 지금부터 사십이 년 전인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이북 오도 일세 회원들이 독일 후계 세대를 요청하여 도민회를 각각 청년들은 십수년간 각자의 분야 활동을 해오면서 실향의 아픔과 국가가 안정되는 함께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동지 여러분, 새해를 맞이하여 더욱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복과 행운이 함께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며 이북 독립청년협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축사를 해주신 이상철 초대 대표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외에도 많은 분들의 말씀을 일일이 다 전, 전해드리지 못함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만세 삼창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만세 삼창은 제이십일 대 장만순 대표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제삼십육 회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정기총회 그리고 대표의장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만세 삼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세 삼창은 첫 번째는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은 자유민주주의 토대하에 통일을 바라는 그런 그 실향민의 당사자 그리고 이 세, 삼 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토대하에 통일이 되는 뜻으로 대한민국 만세. 두 번째는 현재 우리 이북 도민사회가 그동안에 작년에 상당한 갈등과 그리고 반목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러한 갈등을 버리고 이북도민 중앙연합회를 중심으로 하는 그러한 그 화합된 분위기를 바라는 뜻으로 이북도민 중앙연합회 만세.
그리고 우리의 미래는 바로 청년에게 있다. 즉 청년연합회가 발전이 돼야 우리 이북도민사회가 잘 될 수 있다는 뜻으로 청년연합회 만세, 이렇게 만세 삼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세 삼창을 할 때는 정말 큰 소리로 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민주주의 토대하에 대한민국 만세! 만세! 이북도민 중앙연합회 만세! 만세! 청년연합회 만세! 만세! 예, 감사합니다.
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램은 죄가 될 테니까.
네, 사장입니다.
김치. 자, 화이팅 할까요?
예, 청년의 새 출발을 하는 의미에서 청년하면 화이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청년회 화이팅! 감사합니다.
장만순 제이십일 대 대표의장의 만세 삼창과 기념 촬영을 끝으로 이 부 행사를 마치고 삼 부 만찬장에선 시루떡 절단에 이어 윤동진 평북중앙도민회장의 건배 제의와 만찬을 끝으로 제삼십육 회 정기총회 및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대표의장 이취임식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상 이북도민 청년연합회 소식이었습니다.